자,
그래.
꼭 먹고.
정수 뭐가 좀 다 잘 어울리냐 왜?
사람의 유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승민이 하면서 일단은 뭐 들을게.
아니면 설빙맨 이런 거 하지.
자, 사람의 유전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보자. 시간은 남을 테니까 어쨌든 자 해봅시다. 얘들아, 사람의 유전 연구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왜?
한 세대가 길다.
그지? 그러니까 자손의 자손, 우리 보통 잡종 2대까지는 봤었잖아, 그지? 근데 잡종 2대까지 내려가려 그러면 그 과학자가 나의 업적을 완료하도록 하거라 이래 하고 죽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한 세대가 길다. 그리고 또 길다.
자손의 수가 적다.
자손의 수가 적으면 어떻게? 보통 애를 한 번에 몇 명 낳아요? 한 번에 한 명 나오죠.
한 명.
그러면 어떻게? 한 명 나왔으니까 내 말 맞잖아! 이렇게 우기면 어떻게 돼? 에이, 딴 애는 아닐 수도 있잖아. 우연히 그 한 명이 지금 얘일 수도 있잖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또 낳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자손의 수가 적어서 여기에서 어떤 게 부족하냐면, 자, 자료의 어떻게 객관성, 타당성이다. 자, 자료의 타당성이 부족하다. 그래서 완두콩을 쓰는 이유는 자손의 수가 많기 때문에 실험 결과에 대해서 타당성이 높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들아, 교배 실험이 거의, 책에는 교배 실험 적혀있어.
교배 실험.
교배 실험이 어렵다. 또는 자가수분이 됩니까?
아니.
자가수분이 안 된다. 이걸 하나의 항목으로 넣읍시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알았죠?
Not bad?
그 다음에 자, 교배 실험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길 가는 사람한테 당신 쌍꺼풀이 있군요. 당신도 쌍꺼풀이 있군요. 저희 실험을 위해서 이러면서 이상.
Not bad?
Not bad. 약간 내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영상 다 남는데.
자, 네 번째, 유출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한 뭐 강사가 수업 시간에 이상한 말을 하네 이러는데 학생들에게 이러면서 뭐, 자, 난 얘기하는데 네가 얘기해. 자, 네 번째, 야, 대립 형질이 뚜렷하면 좋아, 안 뚜렷하면 좋아?
뚜렷하면 좋아요.
뚜렷해야 아, 요게 나왔네 이게 되는데, 안 뚜렷하면 아씨 누가 나온 거지? 아, 구별이 힘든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가 뚜렷하지 않다? 대립 브라더 형질이 자 뚜렷하지 않다. 그러면 사람이 유전 연구 어떻게 할래?
시뮬레이션.
어떻게 시뮬레이션을 돌릴 건데?
영준이.
자, 첫 번째. 자, 우리 지금 자, 얘들아, 쌍꺼풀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여자.
상관법 교정이
말 그대로 눈에 꺼풀에 이렇게 두 겹 있는 사람 한 분.
없나? 아니, 약간 낙타가 있어.
태교 있는 것 같은데. 아, 속쌍도 무조건 있는 거지 뭐.
성빈이 만들 수 있잖아. 성빈이 만들 수 있잖아.
한 개, 두 개.
속상이 되나?
진짜.
아, 한 개, 두 개면 미쳤다. 한 명, 두 명.
만들어줘 쌍꺼풀.
도훈이는 어때? 어?
성빈이 생겼어요.
돈이 쌍꺼풀.
성민이, 자, 세 명. 돈이 없다고? 어, 그래. 자, 그러면은 자, 지금 돈이 있는 것 같은데 느낌에.
돈이 만들 수 있어.
돈이 만들 수.
영준이도 있네.
예.
그럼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어.
자, 도훈한테 있는 걸로 해라. 자, 다섯 명 이래 되잖아. 우리 지금 몇 명이야? 도훈이 포함해서 8명이잖아. 8명 중에 5명이 있어. 그러면 속상이 <laughs> 있는 게 우성일 것 같냐, 열성일 것 같냐?
무성.
이렇게 조사하는 게 우리가 통계조사법이라고 합니다. 전 국민 수만 명, 수천 명 뭐 대상으로. 그래서 통계조사법은 우리가 우열을 좀 알아보기도 좋고, 그리고 있잖아, 탈모가 유전이 되나 안 되나 뭐 연구 많이 연구를 하는데도, 자, 예를 들면 엄마 아빠가 탈모가 있는데, 자, 본인은 탈모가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는 탈모가 없는데 자신은 있는 사람을 손 들어보세요.
정수.
정수 왜?
정수 탈모해.
네가 탈모라고? 머리 저래 빡빡한데.
아니 그 탈모는 아닌데 약간 미용실 갔는데 약간 머리가 약간 조금 예.
비었대? 특정한 부위 아니면 전체적으로.
아 여기 예.
탈모 아니야?
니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 아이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게임 너무 많이 하지 마, 스트레스 받아.
고등학교 때문에 지금.
게임 너무 많이 하면 막 지고 이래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잖아.
정수 때문이다 이거.
자, 그런 걸 뭐 통계조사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우리는 쌍생아 조사법도 있어요. 요게 이제 요 부분에서 시험을 낼 때 나옵니다. 자, 쌍생아라 하면 쌍둥이인데요. 쌍둥이. 자, 쌍둥이의 종류는 두 개가 있습니다.
밸런스.
일란성 쌍둥이, 이란성 쌍둥이.
이란.
최근에 최초로 진짜 그 세포를 관찰해서 촬영을 했다. 자, 물어봐야지. 얘들아, 착상될 때는 무슨 상태로 착상돼요? 자, 수정부터 착상될 때까지 7일 정도 걸리는데 그때 동안 이 세포는 어디를 이동합니까? 수란관. 수란관을 이동하면서 두 글자라는 것을 합니다.
난
나날합니다. 나날. 그러면은 자, 착상이 일어날 때는 어떤 상태에서 착상을 합니까?
포배 상태에서.
포배네.
포배 상태에서 착상을 하는데 그때 자, 그 착상하는 그 장면을 찍었다.
오.
실제로 찍었답니다.
그 닮으면 안 돼?
너무 대단하지.
그거 어떻게
그러니까 나 너무 신기한데. 근데 진짜 세포가 있잖아. 어떤 물질을 쫙 분비해. 근데 그 물질이 뭐냐면 단백질을 녹이는 효소인 거야. 그래서 자궁 내벽에 단백질을 녹인 다음에 그 틈을 타고 지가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보여, 동그란 세포가. 그 장면이 실제로 관찰이 됐어요. 촬영이 됐어요. 기술이 엄청나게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는 뭐냐면, 자, 정자 하나랑 난자 하나가 결합을 해서 자손이 나오는 게 일란성입니다. 너무 좀 이상하지 않나? 정자 한 개랑 난자 한 개가 만났는데 어떻게 자손이 두 명이 나오냐 이거지. 자, 요렇게 해서 수정란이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그 수정란이 자, 정자 하나 난자 하나 만나서 수정란이 만들어지는데 그 이후 아까 전에 우리 뭐 한다 그랬어요?
방귀?
난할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얘가 보세요. 수정란이 됐어. 그 다음에 뭐 돼? 난할돼서 두 개의 세포가 돼. 그 다음에 뭐가 돼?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있잖아. 요래 안 가고 좀 엇박자를 타는 거지. 2세포기 상태에서 있잖아. 2세포기 상태에서 4세포기로 가야 되는데 엄마가 반틈이 떨어져 버리는 거야. 요렇게 세포가 분리돼 버린 거야. 그런 다음에 얘가 다시 얘대로 뭘 가? 다시 또 2세포기를 가는 거지. 이렇게 한 번 더 나뉘어지고 얘는 얘대로 난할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요렇게 해서 자손이 태어나는 게 일란성 쌍둥이입니다. 그러면 일란성 쌍둥이는 두 개체가, 두 자손이 유전적으로 동일하겠어요? 다르겠어요?
동의.
그렇죠. 동일합니다. 얘들아, 정자는 한 번에 몇 개쯤 들어가게요?
1억 5천만.
아, 진짜 뭐 그 정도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정자는 차고 넘치게 많습니다. 근데 정자 한 개와 또 다른 정자 한 개가 대기 타고 있다가, 근데 난자가 원래는 몇 개만 나와야 돼요?
한 개.
한 번에 한 개만 나와야 되는데 어찌어찌하여 난자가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난자가 동시에 몇 개가 나왔냐? 두 개의 난자가 나오면 이란성 쌍둥이가 됩니다. 그래서 난자가 두 개가 동시에 배란되면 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얘대로 하나의 개체가 태어날 것이고, 그냥 개체 1번이라 하겠습니다. 그거를. 그다음에 얘는 얘대로 또 개체가 태어날 겁니다. 걔를 우리가 개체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겠냐는 거지. 자, 일란성 쌍생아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한 명은 사하라 사막에서 키우고 한 명은 남극의 포비 옆에서 키웠다고.
네.
맞아.
그래서 자, 한 명은 포비 집에 보내고 한 명은 그 에디 집에 보냈습니다. 에디 집에.
에디 에디 에디.
그러면은 자, 그렇게 키우고 났더니 한 20년 지나서 있잖아. 이제 둘이 만났어요. 어디? 포비 집에서 만났어.
오,
근데 이 참 슬프게도 에디가 죽었네. 에디 집에서 큰 애가 죽었네. 왜 죽었게? 추위를 못 견뎌서 이제 죽은 거야.
어,
그러니까 자, 추위에 잘 견디는 형질, 신체적 특징은 자, 그러면 유전자의 영향이 크다는 거야, 환경의 영향이 크다는 거야?
안경.
그렇게 조사하겠다는 거예요.
환경.
오케이. 그 다음에 어찌어찌하여 이란성 쌍생아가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 이란성 쌍생아가 다른 집에서 보통 안 키우죠. 그래서 한 집에서 키웠는데 한 명은 공부를 잘하고 한 명은 공부를 잘하네. 그러면 공부를 잘하는 것은 유전자 때문이야, 환경 때문이야?
환경.
환경 때문이구나 알 수 있는 거죠. 유전자가 다른 애 둘이를 한 집에서 키웠는데 둘 다 공부를 잘하네. 환경 때문입니다.
네, 그러면 일란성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두 명이 태어나면요. 뭐 속눈썹, 뭐 이거 뭐 귀 이런 뭐 이런 유전자 다 동일한 거예요.
완전.
근데 만약에 한 명
성별.
성별도 똑같지.
엄청 잘생기고 한 명 못생기면 환경 탓인 거예요.
아, 일란성 쌍생한데 한 놈은 키가 크고 한 놈은
네,
왜 이렇게 안 돼?
키가 작고 한 놈은 어글리하고 한 놈은 스마트하고 뭐 핸섬하고 환경 탓이지.
네, 네. 어,
그렇다면은 근데 생김새는 뭘 따라가? 생김새는 유전자를 따라가거든. 그래서 그거는 아마 다른 얼굴을 가질 수는 없을 거야. 근데 키는 환경 요인을 되게 많이 받죠. 그러니까 잘 먹냐, 기름지고 고단백질을 많이 먹냐, 잘 먹었구나.
잘 먹었구나.
그러면 키가 무럭무럭 자랍니다.
어,
자, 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뭐도 있냐면, 자, 우리가 이제 이것도 있습니다. DNA 분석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DNA를 직접적으로 이제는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저번에 얘기했죠? 한 100만 원만 주면 내 DNA를 다 스캔해 줍니다. 그죠? 그래서 나의 지능이 얼마 정도이고 나의 신체 부위 중에 어디가 강하고 약하고 나의 예상 수명은 어떻고 다 가르쳐줍니다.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직접 분석해버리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단원의 하이라이트, 자, 가계도 조사법이라고 있습니다. 자, 가계도 조사법은 너희 족보가 뭔지 아시옵니까?
보다컴?
그거 말고 족보가 뭐죠? 한 집안의 할아버지, 할머니, 형제 뭐 다 조사하는 적어놓은 게 족보인데 그 족보를 딱 가지고 있잖아. 할아버지가 탈모였니? 아니요. 할머니는 탈모였니? 아니요. 그러면 할아버지의 아들은 몇 명이? 네 명이. 네 명 중에 탈모는 누구였니? 이렇게 알아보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 시간을 내가 다 기다려 볼 수는 없으니까 이미 한번 흘러왔는 어떤 집안의 내력을 따져보겠다 이 말인 겁니다. 근데 요게 여러분이 이 단원이 힘들어지는 이유입니다.
자, 세 번째. 그래서 요거 보는 게 사실 한 20분 안쪽이면 되는데, 근데 요거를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 오늘은 못 할 것 같고.
아쉽다.
그래서 자, 세 번째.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사람의 유전의 종류까지만 하겠습니다. 사람 유전의 종류. 자, 이거는 뭘 가지고 이제 구별하냐면, 유전자가 어떤 형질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어느 염색체 위에 있는지, 유전자의 위치를 구별 기준으로 삼았는 게 유전의 종류를 나눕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위치를 구별 기준으로 분류를 하겠습니다. 그럼 분류 기준이 다를 수 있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전자의 위치에 따른 유전의 종류. 자, 그 유전자가 예를 들면 쌍꺼풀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성염색체에 있겠어요? 상염색체에 있겠어요?
상,
상에 있어요. 그래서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 그리고 성염색체 위에 적혀있는 형질도 있어요. 자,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 자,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이 졸라 많아요. 알았죠? 혀말기 다 됩니까? 돼요. 되는 사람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깃볼이 붙어 있는 사람도 있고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고요. 자, 깃볼이 붙었다 떨어졌다라는 말은
지안이.
치안이 떨어진 겁니다. 완벽히 떨어진 거고, 우리 성민이도 떨어졌고, 니 분리형이고,
네? 어, 이게 떨어진 거야.
지금 무슨
영준이가 부착 같기도 한데,
붙여봐봐.
아, 성민이 좀 애매하네. 깃밥이 네가 많아서 그렇게 보이네. 그러니까 기요요요 깃밥. 성민이는 부착 같긴 하다. 하여튼 뭐 나 잘 모르겠다. 그래서 자, 상염색체에 의한 유전의 특징은, 얘들아, 상염색체는 남자 여자 둘 다 각각 어떻게 한 쌍씩 한 쌍씩 한 쌍씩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는 남녀에서 발현이 뭐냐면 그 형질이 드러나는 것을 발현이라 합니다. 그래서 발현의 빈도가 다를까요? 같을까요?
같아요.
같게 나와요. 근데 얘는 자, 한 형질이 드러날 때 남녀의 발현 빈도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 이유 한번 가봅시다. 자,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 두 가지만 일단은 여러분이 암기하세요.
록
생명.
생명. 적색과 녹색을 구별 못하는 생명이 있습니다. 적록색맹에 대한 가계도이다 하면 무조건 성염색체로 탁 띄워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어요. 혈, 으, 병. 요거 두 개 말 뜨자마자 우리는 아, 얘는 성염색체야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내가 적어 놓을게요. 우리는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은 X, X 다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보통은 large A small a 이렇게 완두콩 할 때 봤죠? 근데 유전자를 large X, large X에 prime 하나 붙입니다. 그래서 얘가 뭐냐면 정상을 나타내는 유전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얘는 혈우병을 나타내는 유전자 또는 적록색맹을 나타내는 유전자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얘들 둘이는 둘 다 열성으로 나타나는 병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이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우성으로 나타나는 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지금 열성인 병만 볼 것이고, 자, 그러면 남자는 유전자 어떤 거를 가져요? X와 XY인데 얘가 정상이든 얘가 병이든 둘 중에 하나밖에 더 있냐, 그지?
I
남자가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이. 그 다음에 자, 여자는 X를 두 개 갖는데 뭐 어떤 게 가능하냐면 얘도 있고 얘도 있겠죠. 그러면 자, 봐봐. 얘는 병 걸려요, 안 걸려요? 혈우병 또는 적록색맹 안 걸려요.
안 걸려요.
얘가 정상입니다. 얘는 병에 걸렸어요.
걸려요.
얘는 정상이고 얘는
안 걸려요. 걸려.
병.
이게 정상이 있잖아.
이게
근데 정상이 우성이거든.
아,
그러면은
아,
정상.
얘는 증상.
남자가 걸리기 쉽네 이거.
그렇지. 얘는 병. 그럼 남자는 확률이 몇 분의 몇이에요? 반땅이에요, 반땅.
2분의
여자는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발현 비율이 같아요, 달라요?
5
달라요.
달라요.
이런 거를 성염색체에 의한 유전입니다. 근데 특히나 얘를 우리는 뭐라 그러게요? 정상이긴 한데
반정상.
반정상. 정상이긴 한데 뭘 가지고 있습니까?
병.
병 유전자를 가지고는 있죠. 그래서 병을 나타낼 수 있는 자손에서 병이 나타날 수 있겠죠. 그러면 있을 수도 있죠.
맞네.
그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은 보유하고 있어요. 병을 나타내는 원인이 되는 어떤 물질을.
얘기 장애.
그래서 얘를 우리가 보인, 아야 좀. 아, 이 사람은 정상으로 산단께. 그래서 얘를 우리가 뭐라 그래요? 보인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인자는 잡종인 여자를 뭐라 해요? 보인자라고 합니다. 잡종인 여자. 오케이.
혈우병이 뭐예요?
혈우병 난 정확히 뭐냐, 피가 나면 안 멈추는 병일 거야. 그럼 어디 상처가 있거나 피가 나면 피가 안 멈춰.
음, 망한 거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뭐 지혈제 이런 거를 뿌리면 금방 멈추는데, 피가 멈추는 이유도 결국은 있잖아. 우리 몸에서 피브리노겐이라고 하는 그물을 탁 뿌리는 거야. 그럼 그 그물 사이에 뭐가 걸려? 적혈구나 이런 혈액 속의 물질이 걸려가지고 막혀서 피가 굳는 거거든. 그냥 그것처럼 바깥에 뭐 그런 인공적인 물질을 뿌리면 금방 할 수 있는데, 멈추게 할 수 있는데, 우리 몸 안에서 출혈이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 안에서 건강한 사람도 출혈이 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못 막는 거지.
망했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야.
헐.
그런 거 나도 있을 수 있는 건가?
자다가 막 모기 때문에 뭐 피 났는데 그러면 <laughs>
너 지금 출연해.
저도 있을 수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니도 지금 몸 안에 출혈이 있을 수 있냐고?
약간 나는 거 아니야?
있어.
구멍 뚫리잖아.
근데 체내 출혈은 건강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누구나 있어요. 누구나 있어요. 예를 들면 매운 음식을 먹어가지고 점막이 손상돼서 출혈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랑 관계없이 우리 몸 안에 만약에 뭐 어떤 뭐 간세포가 수명을 다했어. 항상 세포들은 수명이 다 있지, 그지? 근데 그 간세포를 새로운 간세포로 재생시키는 과정에서 뭐 어찌 잘못돼서 또 출혈이 있을 수도 있고, 없으면 좋은데. 근데 아니면은 뭐 우리 몸에 모세혈관 졸라 깔려 있잖아. 근데 그 모세혈관에 예를 들면은 있잖아, 우리 몸의 혈관이 잘 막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희가 많이 기름진 걸 많이 먹었어. 그러면은 모세혈관이 막혀서, 그러면 뒤에 혈압 때문에 모세혈관이 터졌어. 이런 출혈이 늘 있을 수 있어요. 몸에 잔잔한 출혈은 언제든지 있을 수 있어요.
알 수 있어.
알 수 있냐고? 그거는 뭐 알아보냐면 혈액 검사만 하면 바로 알 수 있어요.
무슨 검사?